훈훈하게 영화를 리뷰해주는 H story TV.
안녕하세요. H story tv의 훈이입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직접적으로 만나는데요. 제가 오늘 리뷰해드릴 물건은 바로 이것입니다. 딱 봐도 아시겠죠? 근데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드디어 해리포터 지팡이를 미국에서 주문했는데요. 그게 한 달 만에 왔어요. 지금 너무 기분이 좋고요. 오늘은 이 해리포터 지팡이들을 리뷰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이렇게 두 개는 같은 데서 샀고 한 개는 다른 데서 샀는데 이게 더 좋다고 하더라고요. 일단 이것부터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시리우스 지팡이와 덤블도어 딱총나무 지팡이를 샀었는데 한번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 딱총나무 지팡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자인은 이런 식으로 돼 있고요. 이렇게 주황색 같은 이런 재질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은 이렇게 박스 매직 완드라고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Magic wand, magic wand 적혀 있고 여기는 스펀지 같은 재질로 이루어져 있고요. 이제 시리우스 것도 똑같긴 하겠죠? 오, 시리우스 것도 멋있네요. 잠깐만. 이것도 스펀지 재질이고 똑같은 회사에서 이렇게 나왔으니까 이렇게 생긴 것도 비슷해요. 일단 딱총나무 지팡이부터 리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해리포터 지팡이입니다. 이건 시리우스. 어쨌든 다 리뷰해드릴 거니까. 오, 딱총나무 지팡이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멋있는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리고 여기 끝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오, 이거 괜찮은데요? 이거 재질이 진짜 나무 같고요. 여기 안에 뭐 철 같은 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제가 되게 이걸 마음에 들어합니다. 딱총나무 지팡이. 이거 제가 그래도 좋아하는 지팡이거든요. 오, 이거 되게 멋있고 여기 이렇게 리뷰해드리자면 여기 이런 튀어나온 부분이 딱 지팡이를 딱 잡았을 때 이렇게 꽉 고정해줘서 딱총나무 지팡이를 이렇게 놓칠 경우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서 이게 딱 손에 고정시켜줘요. 지팡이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미끄러지지가 않고 잘 됩니다. 오, 이거 괜찮네요. 딱총나무 지팡이. 이거 진짜 추천드리고요. 딱총나무 지팡이가 길이는 몇 센티일까요? 일단 자로 재보겠습니다.
오, 30cm인데 길이가 30cm입니다. 지팡이들 다 길이 비슷하니까 30cm입니다. 이렇게 여기부터 여기까지 30cm입니다. 오, 이거 괜찮아요? 그리고 그 다음 시리우스 블랙의 지팡이입니다. 오, 여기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시리우스 블랙은 이렇게 문양이 있어요. 이 문양이 시리우스 가문의 전통인가? 그 시리우스 그 몸에 새겨진 그 문신 모양이랑 약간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문양이 있으니까 뭔가 지팡이가 더 좋아 보여요. 이렇게 새록새록 문양이 새겨져 있는데, 근데 시리우스는 좋습니다. 근데 이렇게 놓치기가 쉬울 것 같아요. 이런 딱총나무는 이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서 고정시켜 주거든요. 이렇게 안 미끄러지는데 시리우스는 잘못하다가 이렇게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게 시리우스 지팡이의 단점이고, 일단 재질도 나무 재질에다가 여기 안에 철이 들어있는 것 같은데 되게 이게 멋있게 생겼고요. 한번 감상해 보시죠. 네, 이렇게 시리우스 지팡이고요. 시리우스 지팡이도 이렇게 덤블도어랑 똑같아요. 길이가 똑같은데 약간 덤블도어가 기니까 한 이건 28cm 정도 될 것 같아요. 길이가. 덤블도어 게 더 길어요. 시리우스 지팡이 이거 되게 멋있어요. 제가 생각하는 지팡이가 헤르미온느 거도 예쁘고 이 시리우스 거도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다음에 헤르미온느 것도 구매해 보도록 하겠죠. 되게 이게 멋있어요. 지팡이들 중에 그나마 제일 예쁜 거 시리우스 지팡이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기대했던 해리의 지팡이 어떻게 생겼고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보겠습니다. 이 643이라고 써져 있어요. 일단 6432 이렇게 써져 있고, 이렇게 벗기면 오, 차원이 다른데요? 다른 것들이랑. 그리고 또 알려드리면 이렇게 노블 컬렉션이라는 책 있죠. 이 책도 같이 담겨왔거든요. 이게 무엇이냐면 이렇게 해리포터 지팡이 책입니다. 그리고 해리포터 이런 기념품들 이런 거 살 수 있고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이거 보고 또 해리포터에 대한 거 살 수 있습니다. 오, 해리포터 지팡이 한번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렇게 이런 게 있고요. 두 개가 이렇게 감싸져 있어요. 오, 멋지다. 해리 거 되게 정교한데요? 이렇게. 오, 느낌 좋다. 빨간색 이렇게 돼 있고요. 이렇게 여기서 이거 지팡이를 딱 꺼내면 해리 지팡이. 와, 되게 정교한데요? 지금? 되게 정교해요. 되게 정교하죠? 해리 지팡이가 되게 정교한 것 같습니다. 오, 해리 거는 완전 진짜 나무 같아요. 이렇게 보시면요. 해리 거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오, 진짜 나무같이 정교하고요. 이렇게 보시면 진짜 나무 같아요. 이렇게 나무 한마디마다 진짜 나무같이 재질도 나무 같고 이렇게 생긴 것도 완전 정교합니다. 그리고 여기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파인 부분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긴 쑥 들어가서 이제 이렇게 얇아지면서 해리 지팡이가 되는 것 같은데, 오, 해리 지팡이 괜찮네요. 한번 보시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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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휘두르는 것도 딱 괜찮아요. 적당해요. 딱 무게도 적당하고 저 이거 추천드립니다. 오, 이거 괜찮네. 해리 지팡이 꼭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길이는 이거랑 비교했을 때 똑같네요. 30cm 정도 될 것 같아요. 덤블도어 거랑 똑같아요, 길이가. 저 추천드립니다. 진짜요. 완전 느낌도 이렇게 좋고, 오, 해리 거 진짜 나무 같고, 맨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진짜 나무같이 돼 있는 게 해리 지팡이의 특징입니다. 이것도 추천드립니다. 제가 오늘은요, 이 세 개의 지팡이를 추천드렸는데요. 그리고 리뷰도 해봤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떤 지팡이를 제일 좋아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다음엔 제가 어떤 리뷰로 돌아올지 댓글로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알람 설정도 딸랑딸랑 해주세요. 그러면 훈빠!